복도에서 이런 view를.
이렇게 스카이 브릿지로 연결이 돼 있어요. 조식이랑 중식 서비스도. 네.
오늘 저희 미션 임파서블인 거 아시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이곳은 바로 며칠 전에 다녀왔었던 여의도가 되겠는데요. 여의도 브라이튼 아파트를 보러 왔습니다. 제이피가 오늘 강남에서 미팅을 하고 있던 와중에 조금 빨리 끝내고 구 호선 급행열차를 타고 왔습니다. 딱 십오 분 안쪽에 도착을 했고요. 그만큼의 강남에서 여의도의 접근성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지하철 교통수단이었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궁금하시죠? 바로 확인해보러 떠나 보시겠습니다. 한 개 층에는 다섯 개의 세대가 있고요. 피난용 승강기까지 합쳐서 총 다섯 대 엘리베이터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복도에서마저도 이런 view를 같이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라이튼 여의도 담당자 김승현 팀장이고요.
이민영 실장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공개가 거의 안 됐을 이곳 현장을 누구보다 발빠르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이피가 달려왔고요. 오늘 이 두 분 상담사분과 함께 바로 이 현장 브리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드디어 저희가 탑층 아파트 호실에 들어왔는데요.
네.
오늘 저희 미션 임파서블인 거 아시나요?
네.
<laughs> 지금 팔 분도 안 남았어요. 이 호실을 브리핑할 수 있는 시간이, 자, 네, 구독자분들을 위한 탑층에 대한 호실 브리핑 같이 가보실게요.
진짜 칠 분이에요. 네, 저도 여기 탑층은 오늘 처음 왔어요. 근데 탑층 와가지고 이 view에 너무 놀라가지고 저도 진짜 너무 예뻐서 뭐라고 이걸 표현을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표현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그렇다면 제가 남자니까 방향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앞쪽에 보이는 대교가 바로 마포대교가 되겠고요.
네.
바로 옆에 서강대교, 그리고 마포대교 오른편에는 원효대교가 보이는 한강 북쪽이 훤히 보이는 view가 되겠고요. 파크원가. 실장님, 서쪽에는 어떤 동네가 있죠?
목동입니다.
목동에서도 여의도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네, 이곳에서 훤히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되겠고요.
많아요. 매우 많아요.
앞쪽에 보이는 이 건물이 바로,
엠비씨에서 사용하고 있는 업무동이고요.
아, 그렇군요.
네.
색깔부터 뭔가 업무를 자극을 시켜주는 <laughs> 그런, 네, 건물의 색감이 되겠습니다. 구조를 살펴보시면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이 되겠죠?
여기가 지금 사십칠 평형이에요. 오십오 평보다 조금 작은데 저는 되게 아쉬운 게 이 평형대의 넓음이 영상에 항상 찍을 때마다 안 담겨서 되게 아쉬워요. 영상에 안 담겨서 너무 아쉬워요.
어,
삼면도 개방이고 층고도 이 미터 육십, 창문 쪽이 이 미터 칠십이어서 개방감이 훨씬 더 넓게 나와서 이거는 정말 실물로 보셔야지 아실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카메라 기술이 발달을 해도 사람의 육안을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 직접 오셔서 보셔야 이 훌륭한 view를 자기 눈에 담으실 수 있으니까 꼭 오셔서 보시길 권장드리고요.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는 거죠?
기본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렇죠.
지금 올라가 있는 영상에는 항상 날씨 좋은 그 파랑색 하늘만 보실 거예요, 고객님들이. 근데 오늘 날씨가 되게 흐린 날씨거든요. 비도 오고 굉장히 운치 있고 멋있는 날씨예요. 이게 제대로 정말 잘 예쁘게 담겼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도 날씨가 흐리긴 하지만 미세먼지가 없기 때문에 지금 서울 시내 파노라마 view를 이곳 호실에서 지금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경치 보면서 커피 마시면 얼마나 맛있을지 진짜.
홈카페 운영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주방은 큰 아일랜드 식탁이 펼쳐져 있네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홈바처럼 이렇게 기본으로 돼 있고요. 주방은 또 히든 주방이에요. 그래서 냄새나는 음식은 이 안쪽에서 하시면 돼요. 음식물 쓰레기 버릴 수 있게 기본으로 설치돼 있고, 이거 저희 어머님도 너무 좋아하세요. 설거지 하시면서 큰 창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밖에 한강뷰 보시면서 설거지 하실 수 있고요. 냉장고도 기본으로 다 옵션으로 설치돼 있고 인덕션도 돼 있어요. 이렇게 문 닫아서.
뭔가 깔끔한 집안을 위해서 독립적인 주방을 갖추고 있는 그런 느낌.
저희 상담 오셨던 고객님들 저거 너무 좋아하세요. 요즘에 주방 밖으로 누가 빼냐면서 너무 좋아하세요. 우측으로 작은 방. 그래서 갤러리에서 보실 때는 저희가 쓰리디 입체 도면으로 사십칠 평형을 보여드리는데, 제가 키가 백육십에 몸무게는 조금 비밀인데 제가 있을 때도 되게 작은 방이라고 하긴 되게 커요, 방이.
모델핏 같은 실장님께서 서 계시는데, 와,
<laughs> 백육십에 사십사 사이즈입니다. 정정할게요. 사십사 아니고 오십오 사이즈입니다.
어, bulk up 하셨네요, 그새.
<laughs> 네. 그리고 이쪽은 세탁실. 세탁기랑 건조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닫아주고 여기가 공용 욕실.
공용 욕실이니까 복도에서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위치가 되겠네요.
네. 쭉 복도, 갤러리 같은 복도를 쭉 걸어가면은 좌측으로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다른 방보다도 좀 안방처럼 설계되어 있는 곳 중에 하나예요. 보셨을 때 여기 침대 놓고 조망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한강이나 뭐 어느 층 대비하더라도 여기 라인 쪽으로는 지금 다 뚫려 있는 상태거든요.
와, 이 view를 집에, 거실도 아닌 방에서 이런 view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아, 여기 방에다 사업자 등록증 따로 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세줄까요, 그러면? <laughs> 붙박이장 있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어, 진짜 사업자 등록증 내서 들어오셔도 돼요. <laughs>
샤워 부스까지 갖추고 있는데 해바라기 수전은 혹시, 아, 아직 입주 전이어서, 네, 아, 네, 분실 방지를 위한 입주 전이기 때문에,
네. 어, 네, 입주 전이어서. 네. <laughs> 복도를 지나 우측으로 하면 이쪽이 안방이에요.
아, 여기가 안방이 되겠고,
이쪽이 안방이에요. 되게 조용해요. 아까 작은 방이랑 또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여기가 드레스룸.
오, 사모님들이 좀 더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공간이 되겠네요.
스타일러랑 기본 붙박이장 해서 다 시스템 옷장도 들어가 있고요.
이 브라이튼 여의도 아파트에는 약간 이 민, 민트?
사십칠 평형의 메인 키 컬러가 요 민트 컬러예요.
뭔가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고 있고요. 욕조가 있네요.
욕조랑 샤워기도 있을 거예요.
아, 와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욕조 시설까지. 욕실이 면적 자체가 엄청 크네요.
크게 잘 나왔죠? 사십칠 평형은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
여기도 민트 컬러가 적용이 된 수납 공간이 되겠네요.
신발장, 그리고 이쪽에 실외기실인데 실외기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조금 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팬트리. 그리고 왼쪽이
팬트리 공간을 아마 찾으셨을 것 같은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아, 저 정말 나가기 싫은데 이 거실의 view 한 번 더 복습 한 번 하고, 예,
네. 네.
아쉬운데 view 한 번 더 볼까요? 어, 근데 view
정말
아니, 날씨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괜찮을 수밖에 없는 조망이긴 해요.
와, 정말 우리 팀장님이 얘기해 주신 대로 만약에 눈이 오는 날씨라면 정말 환상적인, 예, view가 될 것 같고,
화려할 수밖에.
며칠 있으면 불꽃놀이 하잖아요. 불꽃축제 하잖아요.
사실은 그게 포인트예요. 이곳에서 불꽃 축제를 보신다면 백만 원 상당에 해당하는, 예, 그런 가치의 view를 집에서 볼 수 있는 찬스가 되겠습니다.
로맨틱한 밤이네요.
여기에서는 뭘 보더라도 괜찮은 조망이에요, 전체적으로.
어느 곳을 봐도 삼면이 다 view를 시원하게 볼 수 있는 이곳 호실, 정말 메리트가 있는데요. 실장님, 이곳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을까요?
저희 우선 계약금 십 퍼센트만 생각하시면 돼요. 임대 후 분양 전환이기 때문에 저희는 우선 임대를 맞추고 있어요. 분양 전환 우선권을 드리고 있어요.
임차인을 모집을 하고 있고 최소 이 년, 최대 사 년 동안 전세로 거주가 가능하시고요. 그 최대 사 년 사이에 저희가 다섯 번에 걸쳐서 분양 전환 기회가 있습니다. 최초 전환, 최초 분양 전환 기회는 내년 사월 삼십일인데 그 이전에도 바로 분양을 받을 수 있게끔 저희가 회사에서 조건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저희 신영 자체만에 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전세 보증금이 십억 이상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구십 퍼센트까지 잔금 대출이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네, 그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네. 살아보고 결정하자. 아, 좋습니다.
백일 동과 백이 동이 이렇게 스카이브리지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조식이랑 중식 서비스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현대인들을 위한 조식 서비스.
피트니스 되게 메리트 있게 생각을 하세요. 다른 데는 조식을, 조식만 이제 서비스라는 곳이 많은데 저희는 조식, 중식, 그래서 신세계 푸드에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도 이제 돼 있습니다.
오, 가보시죠.
아, 실장님께서 오늘 브리핑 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셔가지고 당이 떨어질까봐 잠깐 당 충전을 했고요.
장충전했습니다.
<laughs> 네, 이곳 커뮤니티 시설,
<laughs> 아까 저희 걸어왔던 브릿지고요. 이 층, 삼 층 해가지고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오고요. 조식이랑 중식을 이용할 수 있는 곳이랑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파티룸, 라이브러리랑 카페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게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가요. 상가는 분양하지 않고요. 브랜드, 입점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까다롭게 이제 골라서 들어올 예정이고요. 지하 일 층에 한우 숙성, 고청담 들어오고 일 층에 풀콘 베이커리, 이 층엔 하나은행 브이아이피 센터, 삼 층에는 병원 피부과랑 미용실 들어오고요. 일 층에 스타벅스 들어올 예정이에요.
여러 유명한 음식점들과 더불어 증권사와 그리고 병원 시설, 헤어 시설까지 복합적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들어온 시설들이고요.